안녕하세요. 송도의 공인중개사 라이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어디냐? 송도 부동산의 맛보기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디? 인천대 입구역에 신축 아파트로 들어선 송도 더샵 센트럴파크 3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더샵 송도 센트럴파크 3차 같은 경우에는 평형대는 33평형부터 83평형 그 정도로 되고 있고요. 세대수는 351세대 2개 동 주상복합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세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오늘 보여드릴 45평, 46평 정도 되는 타입 같은 경우에는 전세는 한 6억에서 7억 정도 사이가 되고 있고요. 월세 같은 경우에는 3억에 200, 2억에 250 이 정도에서 이제 보증금에 따라서 월세가 약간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또 주차 대수도 중요하죠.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1.63대 정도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변에 센트럴파크 공원을 바라보면서 거주를 할 수 있다는 장점과, 그리고 도보로 인천대 입구역을 걸어 다닐 수 있고, 인천대 입구역 주변으로는 롯데몰 지금 한창 지어지고 있죠. 주변으로 이제 뭐 코스트코라든지 신세계몰이라든지 이랜드몰이라든지 그러한 다양한 편의시설을 앞으로 꾸준히 얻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분양가 대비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지금 같은 시기에 거래를 하기에는 약간 아까운 부분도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2년 정도 지난 시점부터 본격적으로 거래를 하는 물량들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같은 시기에 의외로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센트럴파크 3차 맛보기 가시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우선 들어오자마자 왼쪽 편에는 이제 신발장이 있는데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실 수 있고요. 서랍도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열어보면은 신발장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아래부터 쭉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 반대편에 거울과 같이 있는 곳은 팬트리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팬트리 공간은 안쪽으로 깊게 넓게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 편하게 적재할 수 있는 부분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이제 들어와서 오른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화장실 바로 이쪽에 하나, 샤워실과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장 형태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샤워 부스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아파트들보다 확실히 신축이라 그런지 자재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좋은 걸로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은 이렇게 슬라이딩 형태로 되어 있는 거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런 호스 연결되어 있는 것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청소하거나 할 때도 호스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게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청소하기에도 편하고요. 그리고 첫 번째 들어오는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밖에 공원 view가 나오는 곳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공원 view가 바로 눈에 보여서 너무나 기분이 좋게 만드네요. 센트럴파크 더샵 1차와 2차 보이고 여기 한옥마을 형태로 되어 있는 곳, 그리고 공원이 바로 보입니다. 그리고 안쪽 방으로는 기본적으로 붙박이장이 다 위치하고 있고요. 서랍 두 칸과 옷장 형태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쪽 작은 공간 쪽도 동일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까지 다 되어 있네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총 5대가 풀 에어컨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옆에 작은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파룸 형태로 작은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도 일단은 창이 나 있어서 개방감은 되게 좋고요. 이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좌측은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면대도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고요. 이쪽 위쪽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같이 활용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실 같은 경우에도 호스 연결되어 있는 것도 편하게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구조는 비슷합니다. 하지만 창이 조금 더 커가지고 그런지 훨씬 더 개방감이 확실히 좋은 view가 보이네요. 이쪽으로 보이는 view는 북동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 똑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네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서랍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깊이가 되어 있는 곳 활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 칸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이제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바로 보이는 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길게 볼 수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은 이제 양문형 냉장고라든지 김치 냉장고를 둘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새는 냉장고를 두 대를 놓고 그 중에 이제 김치 냉장고를 한 칸씩 쓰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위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쪽 위쪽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활용 가능합니다. 오른편으로는 싱크대 이렇게 깊게 나와 있고요. 싱크대도 되게 깊게 되어 있어서 물 튀는 거 아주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오븐과 가스레인지 그리고 쿡탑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위쪽 수납 여는 것도 이렇게 열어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쪽 이제 가보면은 앞쪽으로 이제 거실이 있는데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이쪽으로는 남서향이 되겠죠. 리치 센트럴 상가라든지 퍼스트파크가 보이는 곳이 되겠고요. 이 대로변 따라서 좌측으로 쭉 가면은 인천대 입구역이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변을 쭉 보면은 저기 아파트가 많이 지어지고 있는데 저기는 이제 힐스테이트 레이크 3차가 되겠는데 저쪽 호수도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도 똑같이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 오른쪽으로 쭉 보면은 공원 view를 바라보면서 갈 수 있는 부분 너무나 멋있습니다. 물론 고층에서 바라보는 것도 좋지만 조금 더 낮은 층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은 너무 좋은 게 뭐냐면, 고층은 멀리 있는 곳이 잘 보이지만 이렇게 센트럴파크 공원이라든지 이렇게 근거리에 있는 곳들은 낮은 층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 시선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훨씬 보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딱 보시면은 굉장히 멋지네요. 저도 여기 와서 이제 구경을 하는 입장이지만 여기서 매일 거주를 하면서 항상 바라볼 수 있는 view라고 하면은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방에서 음식 준비를 하고 이 앞쪽에서 식탁을 둔 상태에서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공원 얘기도 하고 밥 먹고 나가서 산책하러 센트럴파크 공원 갈까? 이런 거 대화 주제 자체가 너무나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오른쪽에서 거실을 쭉 바라보면은 굉장히 개방감이 넓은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제 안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쪽으로 창이, 남서향 쪽으로 창이 나서 그런지 조금 더 해가 지금 잘 들어오는 것 같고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똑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이제 실외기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편으로는 대피 공간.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여러분. 신혼부부이신 분들이 와서 여기서 전세 살거나 월세 사시거나 하실 때도 만족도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생각은 말이죠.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드레스룸과 이제 화장실이 하나씩 더 있는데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여기 화장대 이용할 수 있는 곳으로 이렇게 쭉 있고요. 당연히 이렇게 거울이 되어 있죠. 화장대고요. 그리고 이쪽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옷장과 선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옷을 정리를 잘 해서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화장실 안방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욕조가 있는 형태, 샤워실이 있었던 아까 화장실과는 다르게 이러한 형태의 구조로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안방 나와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다시 우리 현관이 있었던 입구로 돌아오게 됩니다. 오늘 부동산 맛보기 두 번째 시간이었죠. 송도 센트럴파크 더샵 3차 보여드렸습니다. 45평형인 만큼 조금 개방감도 있었고 무엇보다도 view가 너무 이뻐가지고 영상을 찍으면서도 저도 모르게 멍 때리는 순간이 있었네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께 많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특히나 송도에서 부동산 거래를 하신다고 하면은 저희 라이크부동산 통해서 매물 접수 많이 해주시고요. 물론 물건을 찾으시는 분들도 저희 라이크부동산 많은 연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단지 내 내부라든지 그리고 외부 뭐 지하주차장 그리고 주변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간략간략하게 영상에 담아드렸고요. 다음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들 남겨주시거나 하시면 제가 또 그거를 반영해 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끝으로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